안녕하세요. 주식상인입니다. 오늘은 주식 투자가 고통스러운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아, 주식 투자가 행복하지 않은 분도 있고요. 주식 투자하면서 지치는 분들이 있어요. 왜 그런지 분석을 해보죠. 네, 수익률 연 십오 퍼센트, 변동성이 연 십 퍼센트인 전략이 있습니다. 이 전략은 한 해 수익이 발생할 확률이 구십삼 퍼센트나 됩니다. 그런데도 힘들 수 있어요. 왜 그럴까요? 일 초 단위로 계속 가격을 본다면 수익이 발생할 확률이 오십 점 영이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일 분 단위로 보면 수익이 발생할 확률이 오십 점 일칠 퍼센트, 한 시간 단위로 본다면 수익이 발생할 확률이 오십일 점 삼 퍼센트밖에 안 돼요. 일 일 단위로 보면 수익이 발생할 확률이 오십사 퍼센트가 되는 거죠. 그런데 이제 일 개월 단위로 보면 어떻게 될까요? 일 개월 단위로 보면 수익이 발생할 확률이 육십칠 퍼센트로 올라갑니다. 일 년 단위로 보면 수익이 발생할 확률이 구십삼 퍼센트가 아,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시간 단위를 아주 짧게 잡으면요, 승산이 크게 낮아집니다. 사람은 감정적이므로 우리는 화면에서 손실을 확인할 때마다 고통을 느껴요. 이익이 발생할 때는 기쁨을 느끼지만 손실이 발생했을 때 느끼는 고통보다 작다는 게 문제죠. 매일 시장이 마감될 때마다 투자자는 심리적으로 탈진 상태가 됩니다. 하루 여덟 시간씩 분 단위로 실적을 확인하면요, 그는 매일 이백사십일 분 기쁨을 경험하고 이백삼십구 분 고통을 경험하게 됩니다. 일 년이면 기쁨 육만 육백팔십팔 분에 고통 육만 이백칠십일 분을 경험하게 됩니다. 아니, 기쁨이 좀 더 많으니까 고통보다 된 거 아니냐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렇지가 않아요. 왜 그런지 계속 보시죠. 손실로 말미암은 고통이 이익으로 얻는 기쁨보다 강도가 심하기 때문에 투자자가 실적을 계속 확인하면요, 결국 엄청난 심리적 적자를 경험하게 됩니다. 아, 이번에는 매월 실적을 한 번만 체크하면 어떻게 될까요? 그럼 실적의 육십칠 퍼센트가 이익을 기록하기 때문에 그는 일 년에 네 번만 고통스럽고 여덟 번은 기뻐할 수 있습니다. 동일한 사람이 동일한 전략을 구사했는데도 실적을 얼마나 빈번하게 체크했느냐에 따라서 이 다른 결과가 나오는 거죠. 일 년에 한 번씩만 실적을 체크하면 그가 앞으로 이십 년간 투자할 경우 여러 번 기쁘고요, 고통은 한 번만 경험하게 됩니다. 정리하자면 이렇게 됩니다. 아, 시간 단위가 짧으면 실적이 아니라 변동성, 편차를 보게 돼요. 우리 심리는 이런 사실을 이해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투자자가 실적을 계속해서 빈번하게 체크하는 것보다 매월 한 번이나 일 년에 한 번 보는 것이 더 낫다는 거죠. 또 휴대전화로 실시간 주가를 계속해서 확인하는 것은 별로 좋은 생각이 아니라는 결론입니다. 이것은 제가 정리한 <laughs> 내용이 아니고요. 아, 나심 탈렙이라는 행운에 속지 마라 라는 책을 쓰신 분이 아주 일목요연하게 정리를 해두신 거를 제가 간단하게 인용을 해봤습니다.
아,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죠. 주식 가격을 너무 깊이 들여다보면 우리는 육체적으로도 탈진하고 고통 때문에 감정도 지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잘 아시는 것처럼 손실에서 오는 고통이 이익으로 얻는 기쁨보다 두 배 이상 강도가 셉니다. 그러니까 비슷비슷하면 고통이 더 큰 거예요. 따라서 심리적으로는 적자 상태에 이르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결론은 뭘까요? 예, 좋은 전략을 세우고 너무 많이 들여다보지 말자. 우리가 하루에도 막 수십 번, 수백 번 체크하시는 분도 있을 텐데, 네, 그건 좋은 전략을 세워놓고도 우리가 감정적으로 엄청 피폐해지는 지름길이 된다. 이렇게 결론 내릴 수 있겠습니다. 근데 이제 너무 많이 들여다보지 않는 것도 중요하지만 좋은 전략을 세우는 것이 더 중요하겠죠. 어떻게 좋은 전략을 세울 수 있을까요? 그 내용들은 제가 이전에 찍은 영상들 참고하실 수 있겠습니다. 어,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요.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